행오버에서
어. 행오버가 그거 아니야? 라스베가스인가 어디서 술 먹고 그 다음 기억 잃고 그 다음 날. 어.
행오버 뜻이 애초에 숙취야, 숙취.
숙취죠.
어.
싸이씨가 또 행오버.
행오버, 행오버, 행오버.
아, 전 그거 안 들어봤습니다. 예. 아니 난 미드는 거 봤다니까.
스눕독이랑 같이.
아, 스누프 거물을 하- 싸이씨 요즘 근데 뭐해?
몰라. <laughs> 오버지 안 오버지.
아, 그래서 국뽕디바가 그래서 나온 거구나.
맞아, 맞아. 원래 이상가신 분인데 배우 하시던 분이. 행오버 재밌게 봤어. 아마 행오버를 어디 가서 봤더라?
음,
디브이디, 디브이디 방 가서 봤나?
음. 전, 전 잘 모르겠습니다. 되게 나지 일단.
야, 근데 디브이디 방이 불법이냐?
왜 불법이야?
다 사서 그냥 틀어주는 거니까 불법은 아니지.
그렇게 따지면 대여점도 불법이어야 되잖아.
대여점 불법 아니야?
아니 불법 아닐걸?
아니, 불법이 아니니까 세금 내고 장사하고 있지.
어, 불법은 아닐 겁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어, 분노의 질주? 분노의 질주는 제가 안 봤어요. 어, 아니 거기까지 물어보지 맙시다. 어. 아, 뭐 혼자 갈 수도 있고 둘이 갈 수도 있고 셋이서 갈 수도 있고 뭐 파티를 짜서 갈 수도 있는 거지.
어, 어글 끌린 거.
어, <laughs> 너 역대급 어그로인데 이거?
대성공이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다고 합니다. 아무튼 그 저 뭐 미드는 거기까지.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예. 네. 친구? 야, 저, 저도 와우 키면 친구들 많아요.
나도 막 친구들 막 인사해줘 막.
어, 그렇죠? <laughs> 우리 어, 하이염 오그리마 그런트도 인사해 주는데.
음.
어, 뭐 아무튼
오그리마 그런타한테 실제로 슬래시 인사하면 인사 받아줘.
어 진짜로 인사 받아주죠.
어. 리얼임 이건.
네, 진짜입니다. 어, 아무튼 한국의 캐릭터는 제가 생각하기로는 뭐 그 정도고, 근데 뭐 여러분들도 많이 아실 것 같은데, 음, 뭐 제가 아는 건 아무튼 그 정도입니다.
음. 뭐 찾아보면 알겠죠.
찾아보면 되게 많겠죠. 근데 뭐 제가 아는 스테, 스펙트럼이 그렇게 넓진 않아요, 우리가. 예, 그냥
좀 찍어보자면 뭐 재밌는 한국인 캐릭터도 여러 가지 있었고 개성이 넘치는 캐릭터도 있었고.
어 개성 넘치는 최번개.
최공개.
<laughs> 네, 최번개. 근데 아, 되게 좀 웃긴 게 그거 보면서 나는 좀 그런 거 느꼈어.
메이즈 러너 이기용 씨?
아 맞아 맞아 맞아. 메이즈 러너. 메이즈 러너 재밌게 봤었는데.
메이즈 러너? 영화요?
영화야. 한국에 나왔는데 되게 비중 있게 나오던데? 민호 맞아. 민호우.
아, 그래서 이 아저씨를 그거 하자고 했구나. 그 누구냐? 아까 마블에.
아마데우스 종?
어. 어, 잘 어울릴 것 같다라고 누가.
아, My name is 민호.
그거 뭔가.
만닝 새끼.
<laughs> 뭔가 했다, 씨. 아, 짜증나. 아, 짜증나.
만닝 새끼. 블링블링 is 종현.
아, 짜증나.
아십니까 여러분? 네, 민호우입니다.
My name is Minho.
네. 민호우 되게 비중 있게 나와요 메이즈 러너에.
그 yo, you know, you know 그거 그때 그, 같이 한 거 아니야?
엠씨 유진 어, 그, 어 다시 했다고? <laughs> 아이, 어, 랩도 잘하고 인생의 진리지.
랩도 잘하고. 아.
으아. My name is you know, you know. 안녕 새끼. 불꽃 카리스마 종현.
아씨. 얘 왜 이래?
아, 갑자기 생각났습니다.
저 사진이 왜 이런 게.
약간 이제 그 신돈 같은 느낌인데? 신돈 짤방. 그래.
신도짤.
신돈 그 하하하하하하하 그거 있잖아.
간만이다.
어. 아, 나중에 밈 특집 해야겠다. 이거 진짜 할 거 많다.
뭔 특집? 밈?
밈, 밈.
밈 한번 가야지.
밈 내지 짤방 특집. 아, 해야겠다. 왜? 왜 싫어? 미승미소 때문에?
그렇겠죠.
아, 그 하이스쿨 보라니까?
이게 무슨 영화입니까?
메이즈 러너라고 해서 그 미로를 탈출하는 영화입니다.
미로? 처음부터 끝까지 미로만 탈출합니까?
아니 그러니까 뭐 나 정확 그러니까 이게 일 편이 있고 이 편이 있는데 나도 이 편만 봤습니다.
음.
이 편 이제 아는 애가 같이 보러 가자 해서 갔는데
어디 가서 봤습니까?
영화 가서 봤지?
남자예요, 여자예요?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잠깐만.
예.
<laughs> 위에 수학인데 이거?
<laughs> 아, 아무튼 그거 영화 가서 봤는데 일 편은 안 보니까 내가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그 이 편 자체도 되게 영화 구성이 박진감 넘치고 저는 좀 재밌게 봤습니다.
네, 뭐 그렇다고 합시다. 응. 음.
어, 민호우가 나와서 봤습니다. 예, 달리기 하는 영화죠. 예.
그래서 뭐, 영화는 누가 샀습니까? 영화표는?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예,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팝콘은 누가 샀죠?
팝콘 안 먹었습니다.
팝콘은 안 먹었어요?
예, 팝콘 안 먹었습니다.
그럼 도대체 뭘 먹은 거죠?
아무것도 안 먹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아, 콜라 먹었었나?
콜라? 콜라는 마셨다고 표현해야겠죠?
그렇겠죠.
네.
예. 이 편, 아, 잘못 만든 영화야?
그래도 만났는데 저녁은 먹었겠지.
<laughs> 유도신문 하시는 겁니까?
아니, 뭐 그건 아니고.
예. 아, 그냥 문화생활을 즐긴 겁니다, 여러분.
음.
예, 그렇습니다. <laughs> 예, 다른 걸로 바로 넘어가죠. 아무튼 저 한국 캐릭터는 제가 알기로는 이 정도인데 나는 좀 이, 이거를 준비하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어.
음.
그 왜, 왜요?
아니 그냥.
어, 예. 아니, 어, 헤어날 수가 없어.
<laughs> 아, 왜 이렇게 갑자기 웃음이 나오지?
아무튼 그 저 갑자기 폭발하는데 왜? 아니 여러분 옛날 러브라이브 얘기할 때 이렇게 화력이 폭발한 적이 없었는데. 예, 그렇습니다. 아무튼 나는 최근에 좀 그런 거에서 좀 느끼고 있는데 그런 현상이 나는 되게 마음에, 여러분도 좀 마음에 안 들으실 것 같아.
음.
Do you know 싸이? Do you know 김치? Do you know 유나킴? 국뽕이라고 하잖아. 어, 근데 이게 일단 킹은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히오스랑 똑같은 거 아닙니까?
어? 어떤 면에서?
그 레스토랑스들이랑
어, 어떤 면에서?
약간 그런 거 아니에요? 야, 마, 한국에 왔으면 이런 걸 알아야지.
아,
한국인을 알려면, 한국 방송을 보려면 이걸 알아야지.
아 그런 느낌인가?
마, 게임을 하려면 <laughs> 히오스를 해야지.
아, 솔직히 히오스는 그 정도는 아니다.
어, 잠깐만요.
아니 지금 당장
어, 어, 아, 남자 성경에 그 하이스코어 학교 떨어지고 그 사십, 사십 편인가? 거기까지 나왔어요. 아, 아무튼 거의 사십 편인가까지 나왔습니다.
조금 다른가? 조금 다르다.
저는 어, 뭐 히오스는 전 그렇게까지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음,
아무튼 제가 거기서 느낀 건 뭐냐면요. 어, 자존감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이게 뭐냐면은 그거야.
관종.
물론 어, 관종도 그럴 그, 어, 맞아 맞아 그렇게 볼 수도 있겠다. 이게 뭐냐면요.
아니 그러니까 맛집을 돈 내고 홍보하는 거랑 똑같잖아.
어, 레스토랑스 얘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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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니까 우리나라 문화가 예를 들어서 이게 정말 대단한 문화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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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외국인들 아니 외국 굳이 외국인들이 아니고 우리나라 사람들도 좋아하고 객관적으로 모든 사람이 그러니까 인종 뭐 각종 뭐 출신지 문화를 떠나서 좋아한다 그러면 굳이 홍보를 안 해도 자연적으로 그래 되지 않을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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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치, 바로 이거야. 어, 맞아. 이게 뭐냐면요. 음, 음, 해봐, 해봐.
굳이 막 우리가 그 솔직히 거기까지는 아니야. 뭐 두유노 연아킴 두유노 사이 이, 이거는 이미 너무 파생된 거고.
음, 어, 그건 거의 이미 드립의 영역인데,
그러니까 막 김치를 뭐 우리나라의 뭐, 뭐 고유 음식 널리 알려야 됩니다.
응,
그러면서 이제 막 두유노 김치 여기서부터 <laughs> 시작이 된 거 아니야?
응, 응. 그러니까 그, 그 꼬마애한테 김치 먹이고 이러, 이러, 이, 이, 이 사진 있잖아.
응.
이거 보면서 난 느낀 게 그거 같아. 이 자존감 얘기가 왜 나왔냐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그런 걸 물어보는 게 상대적으로 해외에서의 자기 반응, 그러니까 한국의 반응을 알고 싶은 거잖아. 해외에서 한국의 그 뭐 문화적 요소에 대한 반응을 이거에 자신감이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우리의 문화고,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괜찮, 이거 이대로 살고 있어. 이게 아니고 해외에서 인정받는 문화다라는 거를 국내에 알, 내가 그렇게 느끼고 싶거나 국내에서 그런 인지를 갖게 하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해외에서 인정받는 물건 이런 식으로 이제 브랜드 가치를 씌우고 싶어 하는 것 같아. 어. 김치워리어 여기는 왜 나왔어 갑자기?
안 돼.
아, 사실 우리 맨 처음에도 김치워리어 했었잖아.
그건 자폭이야 이제.
어. 아무튼 어.
그럼 뭐 글쎄. 뭐 어쨌든 그런 걸 이제 그런 현상을 바라보는 태도나 시점은 개개인마다 다른 거니까.
음. 개개마다 다른데 이제 봐봐. 어, 옛날 같았으면 이제 그런 뭐라 그래 애국주의적이라고 뭐 표현을 그렇게 해볼게요. 약간 좀 다른 다른 뉘앙스인 건 알아요. 근데 굳이 표현하면 애국주의가 맞는 것 같아.
응.
애국심? 옛날엔 그런 애국심이 있었지. 있었지. 그 평화의 땐 봐봐. 평화의 땐 그 애국 그때는 국뽕을 치사하는 거 맞았던 때였다고. 어? 막 팔팔 뭐 호돌이 날리고 그 굴렁쇠 굴리면서 뭐 어 엑스포 빗돌 저 아 저거는 그 엑스포였고 대전 엑스포였고 뭐 호돌이 막 상모 돌리고 굴렁쇠 굴리면서 막 대, 애국가 나오면 다 이랬던 때가 있었다고.
엑스포죠 뭐야. 응. 응.
그때 이제 막 평화의 댐 이런 거 나오면서 그때는 평화의 댐도 가능했지. 근데 어 요즘은 좀 얘기가 다릅니다.
응, 헬조선.
왜냐면은
기점이 아이엠에스 때부터인 것 같아.
어 아예 예 그러니까 국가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냐라는 이제 물음이 좀 많이 커진 거야. 맞아요. 왜냐하면 이제 청년 실업률도 점점 높아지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 그 뭐 국가 정책 때문이라는 건 아니에요. 뭐 세계적 추세가 그런 건 맞아요. 근데 어찌됐든 간에 요즘 세대는 그런 좀 이제 생계적으로 힘들어 한단 말이야. 이런 시점에서 자신의 생존을 보장할 수 없는 상태에서 국가를 위해 내가 뭔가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기 쉽지 않지. 어. 대전 엑스포 공연 우린 몰라요. <laughs> 빗돌까지밖에 모릅니다. 아무튼 어 잠깐 정리되어 있었는데 날라갔다.
포맷.
아씨. 어, 아 빗돌 생각하다가
장비를 정지합니다.
하고 있다가 아 돌겠네.
뭐 그렇대요.
내가 무슨 얘기하고 있었죠?
몰라 나도.
아, 에, 에, 국뽕, 국뽕 얘기하고 있었죠? 예, 그 수습, 그러니까 이건 비판하는 게 아니고 그냥 세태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과거에 비해서 청년들이 좀 많이 힘든 건 사실이야. 어, 이건 아마 대부분 다 인정하실 거야. 그러니까 그 옛날같이 그런 이제 애국심을 갖게 하는 맥- 마케팅은 많이 힘들겠지? 어,
<laughs> 민호가 지켜보고 있다.
민호, <laughs> 예, 매서운 눈을 보고 있어. 민호가 지켜보고 있는데, 아무튼 그,
그 표정이 진짜 너 뭐라 그랬냐? 그건데.
예, 내 이름이 민호인데, <laughs> 예, 그렇죠.
좀 그치?
내수 마케팅하는, 그러니까 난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었어. 국뽕을 이용해서 내수 마케팅하는 것도 아, 그러니까 여기서 또 한 발짝 더 나가자면은 근데 아 위험하다.
위험하다.
아, 위험하다. 잠깐만. 이건 진짜 위험해서 한마디만 할게. 그냥 딱 한 단어만 할게. 단어도 안 나. 명량, 국제시장 이쪽인데 이것 좀 위험하지.
위험한가?
뭐 가치 판단하면 가치 판단인데 이건 가치 판단 떠나서 사람 그 영화 재밌게 본 사람들이 공격할 위험도가 있어.
음,
그러니까 아니 난 객관적으로 얘기는 할 수 있지. 근데 객관적이나 떠나서 감정적으로 좀 이거에 대해서 싫어하시는 분이 계실 수는 있어. 어. 저도 명량 안 봐서 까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걸 보고 나서 마케팅을 하는 움직임이 좀 예사롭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은 해요. 마케팅 내지는 이제 뭐 인터넷 평론가가 뭐 한국인이라면 이건 봐야 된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가 좀 나는 그러니까 이게 그거야.
음,
제발 한국인 하면 김연아 응원합시다. 이거라는 거야. 아니 한국인이라고 해서 이거 김연아 선수를 응원해야 되는 당위성이 있는 건 아닙니다. 어. 그냥 내가 어디까지 해야 될지 모르겠다.
애국을 베이스로 까는 건 잘못됐지만 작품성도 없고 애국심만 유도한 영화는 잘못된 거야.
어, 맞아요.
맞아.
라이노 프라임님 말, 말이 맞아요.
음.
물론 이제 그거를 가를 가를 평론하는 눈이 있으면은 뭐 저는 근데 그 정도 눈은 없습니다.
음.
음, 제발 <laughs> 메뉴 말하시.
그러면은 이따가는 녹화를 하지 말고 우리끼리 좀 편하게 얘기하는 시간을 가질까?
어, 음, 아, 그럴까?
근데 어차피 그것도 녹화가 돼. 그리고 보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아, 녹화하고 안 올릴 방법도 있고 뭐 아, 판단을 해.
이것도 녹화가 되고 있잖아.
어, 그, 그치.
생각해보니까. 음.
그건 자르기 귀찮잖아.
그럼 슬슬 이 토픽은 마무리하죠, 그래서.
마무리 합시다. 음. 나 근데 맨 처음에 한국인 캐릭터 때 엄청 청사진을 그리면서 왔거든?
음.
그냥 민호 한 방에 지금 날라갔어. <laughs> 샤이니가 이래서 샤이니 진짜 뭐야.
아, 그거 그 만능 만능 열쇠 그건 뭐 하는 거야?
디- 링딩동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여러분. 어, 만능열사 키.
다시 보기 지우면 되지. 근데 너무 위험한 내용 하면 안 되지 또.
어, 지울 수 있고. 아, 위험해요. 그러니까 나는 괜찮은데 여기 킹이 지금 방송을 새로 시작하고 있는 입장이고.
난 이제 괜찮은데?
예. 어, 괜찮아?
다음팟이 아니라.
아, 하긴 다음 번 아, 그냥 비교하지 말자. 예.
아, 비교. 아, 거기 룰이 있고 여기 룰이 있는 거니까.
비교를 그냥 풍조가 그런 거야. 어, 풍조가 다른 거지. 어. 그러니까 풍조가 다른데 이걸 굳이 비교할 필요는 우열이 있는 게 아닙니다.
어, 그 네가 아무도 그렇게 말 안 했어.
아, 그래, 나 혼자 피해망상인 거지?
어, 어.
어, 어, 피해망상이지. 그러니까 나는 야, 아, 국뽕으로 또 다시 돌아가는데, 그러니까 두유노 사이로 다시 돌아가자. 아, 마, 마무리?
마무리하자고. <laughs> 이 얘기 마무리하고 나중에 하자고 이놈.
그 마무리 할 게 없습니다, 이건.
어, 한국의 캐릭터 재밌게 보셨나요?
한국의 캐릭터는 이 정도 있고, 어, 재밌게 보셨,
게임 외에도 이제 각종 미디어에 많이 나옵니다. 뭐 만화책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어.
또 뭐야? 영화에도 나오고요.
영화, 애니메이션, 저 미드, 촉, 책, 책에도 있고, 근데 음. 책은 여러분이 잘 안 보실 것 같아서 접었습니다.
그건 말고도 이제 뭐, 뭐 그런 한국이 주가 된 콘텐츠들이 많이 또 해외에도 알려지고 있지.
음,
굳이 한국의 문화를 알린다기보다 아까 네가 말한 그런 영화 말고 이번에 뭐 해운대나
음, 그렇지. 응. 해운대는 왜?
해운대?
응.
해운대 맞냐? 마동석 나온 거?
부산에.
부산에.
어.
예.
부산에 뭐 해외에 뭐 그런 게 있어?
몰라? 그냥 시골에 갔니? 아, 레딧에서 뭐 그런 글을 본 거 같은지 몰라.
그렇군요. 아, 레딧에서? 어, 아, 그, 저, 아, 근데 그건 있어.
다 뇌내망상이라.
레딧, 레딧은 특히 그럴 거야. 왜냐면 레딧 주요 이용자가 게이머들 아니야? 내가 그런 건데?
아이 몰라.
어.
레딧 안 해봤쇼.
나도, 나도 영어 못해요. <laughs>
나에게 있어서 레딧은 그 다키스트 엔지 플러스 speedrun 기록용이야. 그냥 누가 깼대요 그러면 뭐?
아,
링크 좀요 그러면 아이씨 다키스트 해야겠네 그러면서
아씨, 이러면서 다시 하고. 아, 이러면서. 컨텐츠가 늘어난 거죠. 어.
들어가긴 씨.
아무튼 레딧은 그 한국 애들 약간 좀 우호적입니다. 왜냐면, 어, 어.
비게임도 많다.
디아블로 여섯 시간 클리어한 곳이 한국이고,
게임적으로만 따지자면 그런 거지?
게임적으로 따지면 진짜 전투민족 중 하나입니다, 한국인이.
뭐 그렇긴 하다.
일단 거, 기록이 무엇이 있느냐?
음, 게임 커뮤니티는 작은 편.
아, 작은 편이에요?
저분이 잘하셔.
어, 그렇겠네. 번역까지 하시는 분이니까.
음.
어, 좀 잘 모릅니다. 아무튼 그, 그 얘기를 계속 하자면 마, 마무리해야 되는데 거기까지만 합시다. 한국인이라는 한국인이 해외에서 게임 쪽으로 어떤 식으로 인식되고 있느냐? 유명한 일화 있지. 스타투 리그를 하는데 외국인 선수가 실격당했어요. 핵을 사용했다는 혐의로.
음.
근데 그 선수가 핵을 쓴 경기에서 한국인에게 이 패를 했습니다. 맵핵을 썼는데 이 패를 했습니다. 한국인 선수가 썼다는 게 아니에요. 그 외국인 선수가 맵핵을 썼는데 이 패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몬테가 한 말 있어요. 어, 롤 챔피언, 아, 롤 국제 리그를 하는데 이천십일 년도에는 한국인이 없었고, 어, 한국, 그 뭐야, 영국팀 프나틱 우승을 했습니다.
인터내셔널. 어.
시즌 투에는 한국인 팀이 한 명 올라가고 한국인, 한국인 다섯 명 있었고 저 티피에이가 이겼습니다.
음.
시즌 쓰리에는 한국인이 여섯 명 있었고 한국인 일곱 명 있었고 한국팀이 우승했습니다.
음.
시즌 포에는 한국인이 열 명 있었고 한국팀이 우승했습니다. 이렇게 되더라고. 한국인은 그만큼 이제 유명하다는 거예요.
국제팀이 아니라 그냥 국제 경기가 아니고 그냥 코리아네.
어, 그냥 한국인이야. 예. 아, 그렇죠. 서브컬처 한국인 캐릭터 흑화국이었는데 한국인으로 지금 하고 있죠.
음.
아무튼
결국 우리도 지금 국뽕에 빠진 거야.
아, 국뽕이라면 국뽕인데, 아, 국뽕에다 할 얘기 많은데 지금, 아, 지금 약간 플래시백 맞은 느낌이에요.
추모 안 되겠다 오늘.
추모.
김치에만 밥 먹어야겠다.
아유,
김치에 막걸리에 파전에.
아, 제가 막걸리 좋아하는데
저기 강남스타일 동영상 보면서 어, 어, 말 좀 쉬면서 김치 먹어야겠다.
한복 입고 <laughs> 말춤 추면서. 예, 예, 맞아요. 한, <laughs> 한국에 떨어지는 경우는 딱 하나입니다. 한국인끼리 싸웠을 때입니다. 어, 디아블로 맨 처음에 잡혔을 때 디아블로 여섯 시간 컷이 나왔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그때 아마 한국에서 가장 먼저 출시되고 그 다음에 아메리카 쪽에 출시가 됐는데 십이 시간 후에 출시되는데, 그러니까 미국에 출시되기 전에 지금 한국에 디아블로 잡힌 거야. 그래서 그때 한번 난리가 났었습니다. 어, 아무튼 한국인 그 정도 전투 종족으로 인식이 되고 있어요. 이 얘기 근데 왜 했죠?
왜 한 거야?
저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니 이번 주제랑 저희 뭐 맞지 않은데?
아, 아 마무리 합시다. 어, 아까 킹이 마무리 잘했는데 지금 약간 노루를 붙여놨는데, 네.
뭐, 아, 마무리 할 거 있어.
뭐 없습니다.
잘 보셨죠?
그냥 잘 보셨죠?
끝.
저도 재밌었습니다.
우선 이번 토픽이 마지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냥 클로징 영상 틀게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야, 오늘 진짜 어, 어, 어영부영한다 오늘.
진짜 아니 진짜 그 뭐야 겜설수설이야 그대로.
오늘은 진짜 특히 그랬다.
오늘은 그냥 겜설수설이야.
어. 노루 민호우님 하면서 마무리.
노루님 민호우 하면서 마무리해요.
<laughs> 민호 할까요?
하세요. 노래라도 부르세요.
노래 뭘로 할까요?
만능 만능 열쇠.
아, 그 만니야사키. My name is Yunho. 불꽃 카리스마 민호. Bling bling is 종현.
아, 또 이거 이제 샤이니 팬 여러분들한테 죽창 맞는다 이거 진짜. 아, 제가 이렇게 목숨 걸고 방송합니다.
빨리 엔딩 엔딩 엔딩.
예. 불꽃 카리스마.
끊어.
예.
응.
끊어.
녹화 끝.